안녕하십니까. 저는 예배부와 사무행정을 섬기고 있는 최원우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구절이오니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심하여 야곱이 아들들에게 애굽으로 다시 가서 양식을 사오도록 지시합니다. 유다가 아버지 야곱에게 베냐민이 애굽에 동행해야 함을 설명합니다. 그 이유는 아우를 데려오지 않으면 자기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총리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설명을 들은 야곱이 아우가 있다고 말한 아들들을 꾸짖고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총리가 자세히 묻기에 대답한 것이라고 반박했고 아우를 데려오라고 할 줄은 정말 몰랐다라고 설명합니다. 유다가 야곱에게 베냐민을 애굽에 보내도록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야곱이 베냐민을 애굽에 보낼 것을 허락합니다. 야곱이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라고 말할 정도로 결백한, 결백한 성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남의 재전을 아무 이유 없이 원, 어, 취하기를 원치 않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베냐민을 보내면서 비정한 심경을 토로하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스토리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세 가지 측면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간은 누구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이 세 가지 측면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앞부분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은 바로 이 자아가 충족하신 분, 자아가 충주, 충분하신 분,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다른 어떤 존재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으시는 스스로 능력이 있으신 분, 스스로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다라는 뜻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바로 이 히브리어어로는 엘샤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야곱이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생각하면서 떠올릴 때 사용했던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 야곱은 가나안 땅이나 후손에 대한 언약과 관련된 이 문맥에서 이 바로 엘샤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야곱이 사용했던 것은 이 언약이라는 것을 기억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들이 아무 탈 없이 애굽에서 무사히 돌아올 것을 기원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라는 뜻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일반적인 해석으로는 어, 강력한 자, 강력한 하나님이다 라는 뜻을 담고 있지만 어, 십사 절에서 야곱이 표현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 가족을 완전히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하, 그런 분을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라는 뜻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십사 절에 말미에 뭐라고 설명하죠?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뜻은 이 자포자기적인 이런 표현이 아닙니다. 내가 자식을 잃으면 잃겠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맡기어서 그분의 처분을, 그분의 결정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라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신앙의, 신앙을 결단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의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라는 기도는 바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지금의 상황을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여전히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간청인 것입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어 그분께서 일하심을 기다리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겠다라고 고백한 야곱처럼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우리의 기도 역시 절박함을 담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의 소원을 담지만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모든 것을 맡긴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자신이 처한 위기 상황 가운데 아들들을 원망하기도, 야곱은 아들들을 원망하기도 했지만 결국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유일한 해결책을, 해결책임을 깨닫는 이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누구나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게 되거나 그런 상황이 닥치게 되면 당황하거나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을 비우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러한 결단이 필요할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아무것도 바뀔 수 없는 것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결단하고 우리가 다짐해야 하는 것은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분의 뜻에 우리 자신을 전적으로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묵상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인간은 누구인가입니다. 바로 인간은 자기의 뜻과 힘으로 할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뜻과 힘으로 할 수 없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십사 절에 나오는 이 은혜, 이 은혜가 갖고 있는 원래의 뜻은 긍휼히 여기다, 불쌍히 여기다 등과 같은 긍휼이나 자비에 관련된 뜻입니다. 야곱은 애굽의 총리 앞에 선 자기의 자식들이 정말 그 선처와 긍휼 그리고 자비를 얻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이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무것도 손을 쓸 수 없는 절체절명의 그 상황 속에 놓인 인간, 인간이 자기의 뜻과 힘대로 상황을 바꾸어 보려고 해도 그건 역시 어리석고 무모한 짓임을 보게 됩니다. 최악의 상황 가운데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보게 됩니다. 자신이 재력가이든 인맥이 많이 있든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상황을 바꿀 수 없는 환경이 놓여질 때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는 아픈 소식을 접했습니다. 한국 이태원에서 예상치 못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날벼락 같은 소식에 온 국민이 심장을 부여잡고 놀랐을 것입니다. 유가족들의 마음을 무슨 말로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잠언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의뢰하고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그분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음과 같이 결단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기도를 드리자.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 주변에 긍휼이 필요한 자들을 위해 위로해 달라고 기도하자. 특별히 이태원 압사 사고를 인해서 생명을 잃은 자들의 유가족들을 위로하는 기도를 드리자라는 마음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사랑하는 뉴송 성도 여러분, 야곱은 자신의 모든 생각과 인간적인 노력을 버리고 모든 문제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기었습니다. 그 결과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상황을 우리 힘으로 바꾸기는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답을 주실 것입니다. 문제 해결 열쇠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아뢰십시오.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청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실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학자 달라스 윌라드의 책 하나님의 모략 삼 장 챕터 삼 장에 예수가 알았던 세상의 챕터를 보시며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을 보길 원하신다. 그것은 넘치는 사랑이신 그분의 본성의 한 부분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 삶에 나타내시어 넘치는 사랑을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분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우리 다시 한번 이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문제나 내 상황이 아니라 내 삶 속에 일하시는 주님의 뜻과 계획하심 앞에 나의 시선과 나의 마음을 하나님 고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 자매님들이 먼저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우리 형제님들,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우리 다 같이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는 자에게. 오늘 우리 앞에 있는 두려움이 무엇인지 좀 주님 앞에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지금까지도 보았는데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계획하심 앞에 무엇을 결단하고 있지 못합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역사하셨던 주님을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오늘 예배 가운데 은혜로 허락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어떤 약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오셨는지, 주님이 나를 어떤 부르심으로 부르셨는지, 하나님 어떤 역사하심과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며 오늘 나를 붙들어 오셨는지, 하나님 보이지 않는 환경과 나의 연약함 속에 하나님 주님이 일하심 보게 하여.